세상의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어제 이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는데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노라고 하면 우리 속에 좀 이렇게 반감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세상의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러면 이 세상 살면서 돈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이런 질문을 던질 수도 있고, 언제 닥칠지 모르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대비해서 저축해 두는 것이 그렇게 큰 잘못입니까? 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은 뭐냐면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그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물론 이 세상에 살면서 재물이 필요하고 재물이 소중하지만 우리가 믿는 것은 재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 재물이 우리에게 도움을 주지만 재물 자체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된다고 한다면 마치 하나님 없이 사는 이방 사람들의 모습과 무슨 차이가 있겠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재물을 믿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 말씀을 하시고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수적인 것과 중요한 것, 이거 구별하라는 거예요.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러니까 재물이 다 우리에게 필요 없다. 재물은 악한 것이다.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게 있고 부수적인 것이 있는데 이 재물은 부수적인 것이지 중요한 것은 아니라, 이 재물은 우리가 사용하는 거지 이 재물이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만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다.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재물을 믿는 경우가 은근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복신앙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즐거움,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 여기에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재물이 주는 기쁨, 재물이 주는 능력, 재물이 주는 복. 그래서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추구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기복신앙이다. 그리고 이 기복신앙은 하나님을 떠나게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도록 하기 때문에 이 기복신앙이 우리에게 커다란 문제가 될 수 있다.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지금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 무엇을 염려하느냐? 목숨이나 몸이 아니라 음식이나 옷을 염려한다고 한다면 이건 뭔가 문제가 있다, 그런 거예요. 왜 음식과 옷 때문에 염려하느냐? 이 목숨과 몸에 대해서 우리가 노력해도 이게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사람들은 목숨과 몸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쉽게 얻을 수 있고 우리가 쉽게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음식이나 옷에 더 관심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의 삶 속에 있어서 진짜 중요한 것은 뭐냐? 목숨과 몸이 중요한 것이지 음식과 옷이 중요한 건 아니다. 음식은 우리의 목숨 때문에 필요한 것이고 이 옷은 우리의 몸 때문에 필요한 것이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 목숨과 몸이 중요한 것이지 목숨을 위해서 필요한 음식과 몸을 위해서 필요한 옷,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생각하는 거예요. 목숨보다도 음식을 더 소중히, 몸보다도 옷을 더 소중히 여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무엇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야 될까? 부수적인 것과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쓰더라도 힘을 써야 될 때 써야 되는데 힘을 써야 되지 않을 것에 힘을 쓰게 되면 진짜 힘을 쓸 때 다 문제가 생기는 거죠. 우리가 줄다리기 경기 하잖아요. 줄다리기 경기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겠어요? 얼마나 많은 인원이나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겠어요? 힘을 쓸 때 함께 써야 돼. 함께. 그죠? 힘을 쓸 때 함께 써야지 그 힘을 발휘하는데, 사람은 많은데 힘을 쓸 때 어떤 사람은 하나에 당기고 어떤 사람은 둘에 당기고 어떤 사람은 셋에 당기면 어떻게 돼요? 이게 힘은 많이 썼는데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힘을 써야 되는 순간에 써야 되지 않고 엉뚱한 순간에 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목숨을 위하고 또 몸을 위해서 우리가 소진해야 되는데 이것이 아니라 음식과 옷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정력, 우리의 모든 것들을 소진하게 되면 정작 목숨과 몸을 위해서는 제대로 힘을 쓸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공중의 새를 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 공중의 새를 봐라. 왜 보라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께서 다 먹이시는 것 아니냐. 자, 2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관리하고 다스리는 거죠. 하나님께 모든 것들이 달려있다. 이것을 알 수가 있다. 사람이 염려하고 애써 변화시킬 수 있는 것, 그건 부수적인 것에 불과하고 하나님께 달려있는 것, 이게 진짜 중요한 거다. 유대인들은 어떤 재판을 할 때도 증인을 세울 때 두 사람 혹은 세 사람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람 갖고는 이게 증인의 효력을 발휘하죠. 두 사람이나 세 사람 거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무엇이 더 중요하냐라고 할 때 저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옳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옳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차원에서도 한 가지 더 얘기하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증거는 들의 백합화를 봐라. 그런 거죠. 들의 백합화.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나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자, 공중의 새를 봐라. 저 들의 백합화를 봐라. 저들이 어떻게 사냐? 사람들이 키우냐? 하나님이 키운다. 하나님이. 그래서 이 공중에 나는 새와 백합화를 예를 들면서 이런 것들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고 한다면 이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보다도 훨씬 더 존귀하고 소중한 하나님의 사람들 누가 책임지겠느냐? 그죠? 당연히 하나님이 책임져 주지 않겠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에 던져지는 들풀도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관리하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보면 솔로몬의 영광보다 나은 아름다움을 누가 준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다. 왜 백합화보다 더 고귀하고 저 공중에 나는 새보다 더 고귀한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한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왜 모르시겠느냐? 왜 하나님께서 도와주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왜 세상을 의뢰하느냐?
저 공중에 나는 새, 저 들의 백합화, 이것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고 다 돌보신다고 한다면 왜 하나님이 창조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왜 하나님이 돌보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내 노력과 내 열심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거, 그거 중단해라. 내가 너희 하나님이고 내가 너희를 도울 것이다. 우리에게 부수적인 것을 과감히 벗어버리고 진짜 중요한 것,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저 공중의 새와 들의 백합화를 입히시고 먹이시는 하나님이 왜 나를 돌보지 않으시겠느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갖는 것이, 그것이 진짜 믿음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재물로는 먹을 것과 입을 것을 구할 수 있지만 재물로 우리의 수명을 늘릴 수도 없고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 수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돈을 벌고 재산을 늘리는데 마음이 쏠려 정작 중요한 영혼과 생명을 잊어버린다고 한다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냐? 부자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너가 오늘 추수를 많이 해서 창고가 모자라서 창고를 짓겠다 하는데 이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 내가 너를 데려가면 그 창고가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세상의 재물을 모으느라고 힘쓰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린다고 한다면, 하나님과 점점 멀어진다고 한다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하나님이 얼마나 내게 중요한 존재인가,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재물에 매여서 재물을 섬기려는 마음, 이 마음에서 돌이켜서 우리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이 바로 진짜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것들, 이건 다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니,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게 왜 이방인들이 하는 거냐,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방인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여기에 관심을 둘 수밖에 없어요. 왜 그래요? 하나님을 안 믿으니까. 하나님 안 믿으니까.
그러니까 재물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 모르니까 재물을 믿는 거예요. 그래도 돈 있어야지. 그래도 이거 있어야지. 그래도 이건 준비해야지. 왜? 하나님 안 믿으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들이 의지하는 그 재물, 그 세상의 것들, 이것을 의지한다고 한다면 너 이방인들하고 무슨 차이가 있냐? 그게 바로 이방인들의 삶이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세상의 것들에 관심 갖고 그거 없으면 죽는다 이 생각이 아니라, 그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애굽에서 삶을 살았던 거 기억해라. 광야에서 삶을 기억해라. 왜 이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너가 애굽에서 뭐로 살았냐? 왕으로 살았냐? 고관대작으로 살았냐? 노예로 붙잡혀가 노예로. 너희가 광야에서 어떻게 살았냐? 너희가 농사졌냐? 너희가 먹을 걸 구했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애굽에서 삶을 살았던 거, 광야 생활했던 거, 이거 잊지 말아라. 이건 뭐겠어요? 하나님이 너희를 입히시고 먹여 주셨다. 이거 기억하라. 이거 기억. 그 400년 동안 노예 생활하면서 애굽 왕이 먹을 거 주고 애굽 왕이 고기도 줬으니까, 그러니까 광야 생활하다가 막 비참해지니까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렇지만 그 애굽에서 삶을 살 때 결국 그들을 애굽에서 구출한 건 누구냐? 하나님이 하신 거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야 될 일이다. 그러니까 모세가 여호수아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잊지 말아라. 뭘 잊지 말아요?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을? 애굽과 광야에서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잊지 말아라. 그 하나님을 의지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종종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이 점점 점점 생기는 그 순간에 다시 돌아와라. 너의 애굽 생활을 기억해라. 너의 광야 생활을 기억해라. 하나님이 너희를 입히시고 하나님이 너희를 먹이셨다는 건 이거 기억해라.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온전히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부수적인 거 그거 내려놓고 하나님에게 모든 것이 달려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 그런 거예요. 천국 백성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아시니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줄 것이다. 이런 신뢰를 갖고 있는 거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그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31절, 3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 아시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다 아시고 그 필요한 것들을 채워줄 걸 믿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염려, 이것이 우리의 할 일이 아니라 우리가 진짜 관심 가져야 될 게 뭐라는 거예요? 33절 말씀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 하시리라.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이 우리의 염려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 여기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는데 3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라. 굉장히 인상 깊은 그런 말씀이잖아요. 그죠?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면 된다, 이 말이냐? 이 말이 아니에요. 이 내일, 이 말은 의인화시킨 거, 의인화시킨 거. 그러니까 내일이 스스로 걱정하면 되는 것이지 왜 너희가 내일의 염려를 이렇게 하느냐. 내일은 내일이 하게 하라. 내일이. 내일을 염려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 뭐겠어요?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하라. 내일 염려하지 말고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하라. 오늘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야말로 미래에 대한 확실한 준비다. 내일을 위해서 뭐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잘 살면 그것이야말로 내일에 대한 완벽한 준비다. 그렇게 말해요. 오늘이 모여서 역사를 이루잖아요. 오늘이 내일 되고 그렇잖아요.
오늘 없이 내일이 어떻게 생길 수 있어요? 그렇죠? 미래에 무슨 일이 일어날까 이거 염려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 앞에 내가 바로 살면, 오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게 되면 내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되는 거지. 오늘 신뢰하지 않으면서 내일 갑자기 믿음이 생긴다, 내일 갑자기 하나님을 신뢰한다, 절대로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통해서 오늘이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하냐. 사람들은 오늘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내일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일이 중요하다는 것은 오늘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오늘이 없으면 내일도 없는 거예요. 그렇죠? 다음에 신앙생활 잘하겠다, 다음에 뭐 봉사 잘하겠다, 다음에 뭐 하겠다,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오늘 잘하면 돼요. 오늘. 사람이 무엇에 관해서 염려하느냐, 이거 보면 그 사람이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쓸데없는 것에 우리가 걱정하고 염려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염려한다는 건 뭐예요? 중요하니까. 우리가 염려한다는 건 뭐겠어요? 내 삶의 비중이 크니까. 염려하지 않는 건 뭐예요? 에이, 그거 있으나 마나. 그거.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중요하지 않으니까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한다는 것은 내게 중요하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무엇을 염려하느냐 보면 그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염려하지 말아라. 왜요? 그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이 하는 거다. 이방인들. 왜 염려한다 그랬어요? 하나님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 염려하는 거다. 그런데 들의 백합화, 공중의 새를 먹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 아니냐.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세상 사람들 하는 염려에서 너희가 벗어날 수 있지 않냐. 왜 그것들을 염려하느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니까 너희들이 염려하는 거 아니냐, 그런 거죠. 그래서 염려에 대한 예수님의 교훈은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염려하지 말아야 될 것과 염려해야 될 것이 있는데 이 혼동하면 안 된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거는 우리의 염려 대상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까, 이것이 우리가 관심 가져야 될 부분이지, 이 세상의 것들은 우리에게 필요하던 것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지 않느냐, 그런 거죠.
내가 어떤 것에 염려한다, 그 말은 뭐겠어요? 내가 그거 집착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내게 어떤 것보다도 소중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집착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거기에 집착하다 보니까 하나님에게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물질에 마음을 두게 된다. 그런 거죠. 이 부분은 무엇과 연결되냐면 기도와 연결돼. 기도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고 생각하면 누구에게 의지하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렇죠? 사람들은 자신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했죠. 내 기도 제목이 뭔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세상적인 염려를 위해서 기도하느냐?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부수적인 것을 위해서 기도하느냐? 중요한 것을 위해서 기도하느냐? 그죠? 그 기도 제목을 보면 내가 누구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 그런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이 기도할 것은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관련된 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 거예요. 성도가 마음을 쏟아야 될 대상, 그것은 세상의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되어야 된다. 그죠? 고린도후서 7장 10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그 근심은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한다. 우리가 무엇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상 앞에서 구하는 것과 똑같은 기도를 한다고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기복신앙이에요. 이 기복신앙이 교회를 오염시키고 이 기복신앙이 사람들의 신앙을 오염시키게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에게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 물질적인 복에 관심을 더 두게 되니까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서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이 새 생명, 새로운 피조물, 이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얻었다는 것, 이거 기억해야 돼요. 이거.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될 것이다. 기복신앙은 자신의 필요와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짜 기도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라. 이 땅에 재물이 필요 없다는 것이 아니라 이거 중요하지만 이것만을 위해서 산다고 한다면 하나님을 잊어버린다. 이 모든 것들을 누가 주시냐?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니까 이 세상의 재물을 의지하지 말고 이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라. 우리 마음에 무엇을 두냐? 우리 마음에 무엇을 소중히 여기냐? 부수적인 것, 있다가도 없어지고 없다가도 있는 부수적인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둘 것이냐? 아니면 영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나라에 우리의 마음을 둘 것이냐? 우리의 마음이 지금 어디에 있느냐? 우리가 지금 무엇을 가치 있게 생각하느냐? 이것에 따라서 참된 성도의 모습과 이방인의 삶의 모습, 이렇게 구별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삶의 우선순위를 우리가 바로 세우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 것, 이게 진짜 믿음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이거 생각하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내려줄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가 염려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람들이 염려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줄 것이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물론 내가 지금 얻지 못했다 할지라도, 내가 지금 누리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은 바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께서 내 모든 것들을 아시고 내 모든 것들을 채워줄 것이다. 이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불신앙의 염려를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께 마음을 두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성도들의 모습. 성도가 재물에 대한 바른 시각을 갖지 못하면 하나님의 자녀랄지라도 이방인들처럼 살 수 있다. 이게 제일 위험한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인데 이방인들처럼 살아가는 것, 이게 제일 어리석은 거라는 거예요. 재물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을 통해서 그렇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실 분이시다. 그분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그죠?
잠깐 있다가 없어질 것을 구하고 거기에 마음을 두고 살지 말고 영원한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거기에 마음을 두고 사는 성도, 이게 바로 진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다. 2025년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세상에 필요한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 세상에 필요한 거를 여기에 마음을 뺏기고 이거 집중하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실 것이다. 이 믿음으로 올 한 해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